고민이 있는 분 안녕하세요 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요 요.
울고 싶어라라는 제목으로 보냈는데 굉장히 서러운가 봐요. 안녕하세요. 올해 고일이 되는 열일곱 남학생입니다. 열 손가락 깨물어 안 아픈 손가락 없다는 부모님들 말씀 아시죠? 근데 안 아픈 손가락도 있더라고요. 저희 아빠는 열 손가락 중에 딱 한 개만 아프십니다. 그 아픈 손가락은 저보다 두 살 위인 저희 누나죠. 아빠는 누나가 걸레를 만, 걸레만 들어도 아이고 우리 공주님 뭐 하려 그래? 들어가서 쉬어 쉬어 이러시면서 저한테는 영규야! 방걸레 지내야지 방걸레! 방걸레! 영규야! 청소기 돌려야지! 영규야! 빨래 해야지! 영규야! 분리수거해야지! 영규야! 영규야! 영규야!
영규 집 나가겠다.
아빠는 누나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면서 저는 완전 머슴에 온갖 집안일을 다 시켜요. 외식을 할 때도 뭐 먹고 싶어? 아빠 나 오리고기 먹고 싶은데 오리고기 먹으러 가요. 아니 뭐 먹고 싶어? 응, 나는 파스타. 그럼 파스타를 먹으러 가요.
어. 딸, 딸,
딸만. 네, 딸한테 물어본 거예요.
딸한테만.
제가 용돈이 필요하다고 하면 학생이 무슨 돈이 필요해, 마. 영규야, 분리수거 안 해? 근데 우리 공주님은 용돈 안 필요해요? 이것도 서러워 죽겠는데 아빠 나 요즘 누웠다 일어나면 어지러워 빈혈 같은데 보약 좀 해주세요.
야.
개뿔 또 먹고 있는 소리 아닌데 누나 보약이나 데려와. 누나 보약이나 데려와. 이렇게 아들, 딸 구별해서 사랑해 주실 거면 누나만 낳아도 잘 키우지.
아,
왜 저를 낳으신 걸까요? 아빠는 저한테 대체 왜 이러는 걸까요? 아빠, 우리 아빠 맞나요?
어...
우리 때는 남아선호 사상 해가지고 남자를 우대하고 여자를 조금 업신여기는 게 많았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무시하는 게.
근데 막내딸은 이뻐했어요. 우리, 우리 아버지도 막내가 딸이었거든요.
예.
너무 이뻐했어요. 아들도 이제 이렇게 이뻐하긴 하는데 큰아들.
음.
근데 저는 중간에 껴가지고 되게 서러웠거든요, 많이.
딸바보라고 하잖아요.
맞아요. 근데
우성 씨는 뭐 차별을 느낀 적 없어요?
고등학생 때 생김새 때문에 차별을.
생김새 왜?
제가 첫인상이 강해요.
네.
그러다 보니까 관악반이라고 악기 이렇게
네.
관악기, 관악기.
네, 관악기. 선배님들이 왜 옆에 친구는 인사를 잘하는데 넌 왜 안 하냐 하면서 굉장히 혼났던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잘하는데 인상 때문에.
인상이 강해 보여서.
인상이.
괜히 이렇게 인상 쓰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조금만 웃으면 심은경 씨가 되는데.
어머, 시 어, 그러네.
어, 진짜 심은경.
그러네.
어, 진짜 심은경.
그러니까 노을이잖아요. 노을이니까 발라드를 하다 보니까 계속
심오한 표정을 해야 되니까.
컨셉도 블랙 카리스마.
아니, 예전에 아, 언니 왜 그래, 언니?
그래갖고 안 웃으면서 왜 이렇게 엇갈리는지 우린 지지 않아.
웃으면서 한번 해봐, 웃으면서.
진짜 웃으니까 심은경 같다.
네.
자, 어쨌든 진짜 딸바보 때문에 힘든 아들을 좀 모셔보겠습니다. 고민의 주인공 모셔볼게요. 나와주세요.
귀엽다. 인사 부탁드릴게요. 본인 소개요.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는 고영규라고 합니다.
네, 고일이구나. 근데 아빠가 그렇게 딸바보예요?
네, 저희 아빠는 이제 누나한테만 잘해주는 딸바보예요. 저희는 머슴이라고 생각해요.
음, 아빠는 딸바보고 본인들은 머슴이다.
네, 아빠가 이제 누나한테는 공주님 이렇게 부르는데요.
네, 네.
저한테 영규, 영규야 이렇게 부르거든요.
왕자님이라고 불러줬으면 좋겠어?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요. 호칭부터 차별을 하니까 그거부터가 좀.
배부른 소리다. 우리 때는 이름만 불러줘도 어디야. 우린 다 이름을 안 불렀잖아.
야!
저, 저, 아, 우리 때는 다. 야, 이거 배부른 소리야.
아니, 근데 어떻게 차별을 해요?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보면.
그러니까 저희 누나가 이제 학교를 갈 때 늦게 갈 때가 있어요. 공주님 이제 학교 늦으면 안 되니까 아빠가 차로 태워줘요.
네.
근데 저희, 저희도 이제 늦게 일어나서 차로 태워주라고 이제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애초부터 그냥 일찍 일어나서 가로, 가면 될 것을 이제 늦게 일어나서 이렇게 고생을 시키냐 이렇게 말하거든요.
어.
그때 서운할 때도 있고 이제 아빠가 운전을 하잖아요. 그럼 뒷좌석에 이제 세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게 다 누나 좌석이래요.
어.
누나가 네, 누나가 편하게 가기 위해서 이제 누나가 일자로 누워서 자거든요.
아, 뒷자리는?
어. 저희는 뒤, 뒤에 앉아서 좀 힘들게 가요. 누나는 그냥 가만히 있어도 이제 이, 아빠가 이제 우리 공주님 얼마 필요해서 이삼만 원씩 주거든요.
네. 어.
저희 이제 한, 한 달에 이제 삼, 사만 원씩 받아요. 그것도 이제 어쩔 때 보면 저희가 이제 돈이 없어가지고 이제 아빠한테 버스비가 없으니까 돈을 주라고 하거든요.
네. 용돈 좀 주세요. 네.
그럴 때는 아빠가 알았다면서 다음날 아침에 그냥 가요.
안 주고?
네.
버스비도 없는데
그럼 걸어가라는 얘기야 뭐야?
네, 추운 날 그냥 삼, 삼십 분 걸어갈 때도 있어요.
오. 아니, 그러니까 그러면은 본인이 용돈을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남동생이랑 아빠 차를 청소하면요, 이제 오천 원씩 주거든요.
네. 아.
이제 그럴 때마다 동생이 저한테 화를 내요.
뭐라고요?
누나 왜 맨날 그러냐고. 왜 가만히 왜 가만히 있어도 돈을 받냐고. 정말 야비하다. 비겁하다.
야비.
야비.
누나는 몇 살이에요 지금?
예, 이제 고삼 올라가요.
고삼이야. 근데 이게 남동생이면 막내잖아요. 막내도 불만이 있어요. 막내한테도 그렇게 돼요?
이렇게 나왔지.
본인처럼 불만이 많아요?
네. 저도 얘도 이제 우리 집 머슴이라고 생각해요.
머슴?
와, 막내인데.
작은 머슴. 동생도 한번 만나볼게요. 동생 어딨나요? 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동생이, 동생도 생각하기엔 아빠가 누나만 챙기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차 청소를 하면 아빠가 용돈을 주신다 해서 차 청소를 힘들게 했는데 용돈은 그냥 그냥 막 화만 내고 그냥 발뺌만 하셨어요.
그러면, 그러면은 지금 형보다도 본인은 더 차별을 받고 있다고 생각해요?
네.
왜? 이유가?
누나는 고기는 좀 많이 먹는데 형도 좀 많이 먹어요. 근데 형은 그다지 차별받는 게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좀 많이 먹으면 뭐 이리 많이 먹냐면서 그만 먹어라 이러면서
어, 서럽겠다.
어, 클 텐데.
또, 또 뭐가 서러웠어요? 고기 말, 고기 말고.
제가 신발이 찢어져서 축구하다가 사달라고 했는데 누나 신발이랑 코트 사와가지고 왜 저는 안 사주냐고 하니까 고무신이나 그럴 거면 신으라면서.
네.
<laughs> 뭐야 이게.
아직도 안 사줬어요?
네, 아직도 안 사줬어요.
와,
저기, 저기, 저기 지금 뭐 신고 다녀요?
형이 지금 두 개밖에 없는 신발을 저한테 하나 물려줬어요.
형이 줬어요, 신발을?
네.
야, 얼마나 그게 좀 그랬으면 형이 신발을 줬어.
아는 거야, 그 고통을.
아니, 그럼, 아니, 신발이 그러면 딱 맞아요? 안 맞지 않아요?
아, 그, 맞지는 않아요.
어, 크다. 이렇게 봐도 크네.
자, 우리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일로 와봐,
앞에 다 남았어, 지금. 앞에 다 남았어. 벗겨지겠어.
야, 진짜 크다.
그냥 와봐, 그냥.
커, 커, 신발이.
아니, 어느 정도인지 한번.
옆으로, 옆으로 가봐, 옆으로.
앞으로. 어, 이 녀석? 몸매 좋네. 몸매 좋네.
이게 앞으로. 야. 아니, 지금 꽉 묶어놔서 안 빠지는데 앞에가 한, 한 이 센티미터가 남아요.
아파요, 안 아파요?
이 센티미터나 남아?
아, 지금?
진짜?
지금 더 이렇게 약간 동정심을 얻기 위해서 지금 아픈데도 아무 말도 안 해요. 아프죠? 요, 요 위에다 이렇게 놔봐요, 발.
아이고야.
여기 남잖아, 이만큼.
남자.
남어. 이 정도 신을 수는 있는데 어쨌든 형 거를 그냥 신는다는 거죠. 속상한 일이죠. 자, 들어가. 신발 구경 잘했어.
어.
신발 묶어라. 엉덩이 빵빵하네, 이 녀석. 남동생도 집안일 많이 해요, 막?
네, 거의 다 해요. 설거지나 누나 밥 해주는 거.
오,
누나 밥을 해줘?
누나 밥이요? 누나는 아무것도 안 해요? 아예?
네, 그냥 방에서 쉬어요.
아버님이 혹시나 이 공부 성적 때문에 차등을 보는 건 아닐까 싶은데 어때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아니, 안 보여줘요, 성적.
성적 안 보여준대.
아, 아빠한테 안 보여줘요?
네.
성적을 안 보여줘요? 왜요?
보여주면 이게 뭐냐면서.
혼나니까.
어, 형도 성적을 안 보여줘요?
네, 네.
왜 안 보여줘요?
성적을 다 안 보여줘.
아니, 그럼 결국은 공부를 못 한다는 얘기네요?
네.
야, 야, 정답이 나왔다, 야. 누나 공부 잘하니, 누나?
아니요?
어.
아니야? 야, 왜 아니야?
뭐 아들이 얘기할 때마다 아버지가 옆에서 약간 긴장을 하셨어요.
자, 아빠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버님. 왜, 왜 딸만 그렇게 챙기시는 겁니까?
일부러 딸만 챙기는 게 아니라 저희 딸아이가 하는 짓이 너무 이쁜 거예요.
네.
이제 초등학교 삼 학년 때 저희 딸아이가 이제 벨리 댄스를 하고 싶다고 하더라고요. 공부를 한 중간 정도밖에 못했어요. 근데 오 등까지 끌어올리면 아빠가 네가 하라는 대로 한번 도와주겠다 그랬는데 기말고사 시험 끝나고 나서 이제 사 등 정도 했더라고요.
오.
그래서 이제 일, 이 년만 하고 그만두겠지 했는데 여태까지 꾸준히 잘 해왔고 작년에는 서울시에서 그 우수 예체능
잘했네.
어.
선발돼 갖고 장학금 삼만, 삼백만 원을 받았어요.
오.
그리고 국제대회 이집트나 뭐 이런 데 가가지고 일 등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자기 주관이 뚜렷하다 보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안 이뻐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아들, 아들, 아들들을 집안일을 시키는 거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이제 딸아이가 이제 일주일 내내 학원에서 밤 늦게까지 연습을 하고 와요.
예.
저희 집사람하고 저하고 맞벌이를 하다 보니까 그 시간이 없어요.
맞벌이
그래서 이제 지 누나니까 좀 밥을 챙겨줘라 그렇게 했는데 그걸 투덜거리면서 안 해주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 입장에서는 조금 그게 이해가 좀 안 가더라고요.
그게 귀- 귀찮아요? 근데 밥 해주는 게?
춤을 추니까 힘든 걸 당연히 알죠.
예.
근데 이제 누나가 원하는 걸 하니까 그만큼 대가를 치러야 되잖아요.
네네.
그만큼 이제 누나가 원하는 걸 하니까 그만큼 저희가 왜 그만 힘들게.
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누나는 누나가 원하는 일 하니까, 나머지는 누나가 또 알아서 해야 되죠.
하니까 뭐
그렇죠?
그런 거예요?
네. 네.
어.
사실 남동생이 아직 어린데 밥 차리기는 좀 그렇죠, 사실은.
이 나이 때는 사실 어른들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이 분명 존재하고 우리가 모두가 느꼈었잖아요.
그렇죠.
그럼, 그럼.
질풍노도.
네, 누나가 뭐 이집트 가서 일 등하고 아무리 그러, 그렇게 하고 왔다고 해도 왜 내가 밥을 차려야 돼?
왜 내가 무조건 이해해야
다른, 다른 집을 생각하잖아요. 자, 그럼 아버님.
예.
다 좋다 쳐요. 쳐요. 근데 구멍난 신발을 안 사준 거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아니요.
아니요. 어떤 부모가 자기 자식이 신발 빵꾸 났는데 안 사주겠어요.
예, 예.
근데 저희 막둥이 같은 경우에는 한 달 안에 빵꾸가 납니다.
왜? 뭐 하는데?
그래서 제가 오죽하면 네 발에 가시 달렸냐는 소리까지 했었어요.
한 달 안에 구멍 나는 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에요.
예, 그건 네가
가위 손은 들어봐도 우리 가위발은 처음이거든.
예.
아, 제가 축구 때문에.
뭘 걷어차죠, 자꾸.
네.
칠만 원짜리 사줄 걸.
예.
우리 아들이 이제 들으면 기분 나쁠 수도 만 원짜리 한 일곱 컬을 사주자.
예.
그래서 이제 우스갯소리로 고무신 얘기가 나온 거지.
예.
어느 부모가 자기 자식이 구멍난 신발을 신고 다니는데.
그렇겠죠.
아니 아버님 지금 형한테 신발 빌려 신고 왔잖아요. 안 사줘가지고.
그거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사과가 빠르죠.
아니, 아니, 아님도.
네.
아, 인정은 빠르네, 인정은 빨라.
구멍 났을 때 안 사준 거예요, 이번에는.
아니요, 제가 이제 좀 일이 좀 늦게 좀 끝나고 바쁘다 보니까 신발은 제가 하여튼간 다음 주 안으로 해결하겠습니다.
시기를 놓쳤어, 제가 하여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아버님 그러면 오 등 안에 들면 내가 너 하고 싶은 일 시켜줄게 했다 그랬잖아요.
예. 예.
그럼 이 아들이 오 등 안에 들면은 이 아이들이 하고 싶은 걸 해주실 겁니까?
아니요. 아이들이 저는 공부하고는 좀 별개로 생각을 해요.
음.
자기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열심히 하는 의욕을 보여야 되는데 저희 큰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래퍼가 되고 싶다 그래서 혼자 막 연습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지켜봤어요. 근데 한 두 달 지나가면 그냥 흐르 깨져버려요. 안 해버려요.
아, 끝까지 안 하는 거야.
야, 그건 네가 문제다.
예, 기타 사달라고.
어, 가야지.
래퍼의 꿈 왜 깼어요?
아 근데 그 꿈을 계속 가지고 가고 있는데.
하고 있는데 왜 연습을 안 해요?
힘들었어, 힘들었어.
왜? 뭐 어떤 뭐가?
근데
아버님, 애들이 누구 닮았어요? 아들들이 누구 닮았어요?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아니, 아빠를 닮았대가
제일 차별한다라고 생각될 때가 언제예요?
차, 차별되는 거.
먹을 건 먹을 때요.
에?
먹을 건 먹을 때요.
어, 예를 들면
근데 먹을 거면 진짜 서로.
아, 먹을 거는 누구나
예를 들면 족발을 시키잖아요.
족발을 시켰다.
공평해야지.
그럼 국수랑 그 전이 나오잖아요.
어.
근데 저희가 먹으라고 하면 다 누나 거라고 누나 줘야 된다고 하면서 다 누나가 먹고요.
어.
그리고 누나가 뭐 먹고 싶다고 하잖아요. 만약에 피, 피자를 먹고 싶다면 피자를 시키긴 시켜요.
바로 시켜?
근데 저도 먹긴 하잖아요.
예.
한 조각 먹고 그만 먹으래요.
예?
누나가.
너 한 조각?
네.
한 조각 한 조각. 나머지는?
저 누나가 먹죠.
다 먹어요, 누나가?
어, 먹다가 남겨요. 그 다음, 그 다음
그러면
그 남은 것도 먹으면 되잖아요.
날에 그 다음 날에 저희가 먹어도 되냐 물어보는데 누나가 이제 저, 자기가 먹을 거라고 먹지 말라고 해요.
누나가?
아, 누나가?
아.
막내 동생도 더, 뭐 이런 경우 있었어요?
더 먹고 싶지?
먹을 것 때문에?
네, 고기 먹으러 간다 해서 간다 해서 먹으러 갔는데
아, 아버님 치지 마세요, 이제.
아버님 치지 마요, 아버님! 왜 애를 쳐요, 아버님?
사주고 쳐야지, 아버님.
예? 바보예요, 아버님!
그래서 고기 먹으러 갔는데 그렇게 많이 먹은 것 같지도 않는데 왜 이리 많이 먹냐 하면서 누나 먹으니까 우리 공주님 더 먹고 싶어요 이러면서 더 시켜주고 저희가 화나서 왜 데리고 왔냐고 하니까 그냥 있으래요.
예. 아니, 아버님 왜 이거 먹는 걸로 이렇게 애들을 차별을 하십니까? 남자애들이 더 먹잖아요.
그건 오해입니다. 오해예요. 오해입니다. 오해예요. 저, 저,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오해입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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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해예요.
예.
여러분 오해예요.
자, 어떤 오해입니까?
이제 저희 딸아이가 고기를 좋아해요.
예, 예.
그런데 그걸 또 아이들이 뭐 그렇게 생각하는지 저는 솔직히 몰랐어요. 그리고 아들이 뭐 막국수 얘기하는데 저도 일부러 막국수 같은 경우에 잘 안 먹어요.
네.
아이들 이제 먹으라 그러고 그러면 이제 진 누나가 이제 조금 주고 이렇게 해요.
그렇죠.
그러니까 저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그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그 피자는 피자, 피자.
아, 피자는 저희 딸아이가 좋아하는데 이렇게 이렇게
예, 예, 말씀하세요.
피자가 저도 좀 얘기할 기회를 주셔야죠.
딸 좋아하는데 왜 그래요? 예, <laughs>
아니, 여덟 개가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아들 두 개씩 해서 네 개를 먹어요.
예, 예.
그리고 집사람 안 먹고 저도 안 먹고 딸아이 먹으라고 해요.
네 개를.
예. 아, 여덟 개 중에 두 개, 두 개 먹으면 되지. 얼마나 더 먹으라 그래요.
딸은 네 개 먹고
아니, 딸은 이제 엄마하고 아빠가 안 먹잖아요.
엄마가 안 먹으면 아들도 먹을 수 있잖아요.
아이, 그렇게 저 나쁜 사람 아니라니까요.
어, 재밌어. 어, 재밌어. 반복 재밌어.
아버지가 그럼 따님만 만나볼게요. 따님이 정말 반갑습니다. 아, 예쁘게 생기셨네. 딸은 이제 아빠가 본인을 많이 챙긴다는 거 알고 있, 있어요?
네, 아빠가 저 많이 예뻐해 주시는 게 제 눈에도 보이니까 그게 애들 고민일 것 같긴 했었어요.
예. 어, 딸들이 고, 예, 동생들이 고민일 것 같다? 정말 차분하게 말씀해 주시네요.
네. <laughs>
아, 그러면 먹는 것 때문에 이 동생들이 스트레스 받는 건 알고 있었어요?
네.
아빠가 저 체력 보강해야 된다고 애들한텐 그만 먹으라고 제지를 시켜요.
네.
그렇게 딱 제 눈에 보이면 미안하긴 한데 저도 먹고 살아야 되니까.
동생들에게 조금 나눠주기에는 조금 부족해요, 느낌이?
쟤네 눈빛을 보면은 저도 모르게 진짜 마음이 너무 막 아파요.
네. 아.
근데 그래서 하나 챙겨줘야지 하는 순간 그 마음이 싹 사라지는 게 앞에서 누나 너무 목말라 콜라 좀 주면 지들끼리 막 벌컥벌컥 마시더니 빈 컵 딱 주고 마셔 이러는 거예요.
왜요?
그럼 누가 기분이 좋겠어요. 나는 목 매는데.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아, 줘야겠다 하면은 일부러 막 팩팩 하면서 침을 막 뱉어요. 누나 이제 이거 못 먹으니까 내가 먹어야지. 저는 그게 기분 나빠서 오 킬로그램라도 더 다 먹어요. 저는 그게.
저 있는 자의 교만함이란 정말.
그러니까 이런저런 질투가 나게 만들어지니까 동생들이 누나를 공격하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사이에서
맞아요, 맞아요.
그렇게 돼서 싸우게 돼서 관계 자체가 좀 사춘기다 보니까 더 틀어지게 되는 것 같아요.
누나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사랑을 받아서 당연시 여기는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거 있어요.
예.
네 조각 먹는 게 당연해요?
배고프면 먹을 수
그러니까 네, 셋이 먹는데 본인이 네 개 먹는 게 당연해요?
아, 근데 여덟 개, 여덟 개. 근데 두 명은 두 개.
여덟 개를 삼으로 나누면 몇인데?
어려워. 심지어.
근데 어머님은 가만히 계시나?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머님은
그런 게 있을 거예요. 근데 원래 보통은 아들은 어머니가 좋아해요.
어머니 나 궁금해.
어머님은 어떠세요, 진짜?
아니 그럼 자신 있게. 아니 근데 어머님, 어머님은 어떠세요? 이렇게 하죠. 어머님 어때요?
가족 얘기 하려고 가족 얘기.
어머님 어때요?
왜 형한테 눌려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얘기 내가 얘기하던 건 했어야 되니까.
엄마 보고 싶어. 어머니 어떠세요?
진짜로. 아들한테는 어떠세요?
제가 봤을 때도 좀 차별하는 게 눈에 보여요. 딸이 뭐가 먹고 싶다 그러면 음, 얼른 시켜주는데 아들이 아빠 치킨 먹고 싶어 그러면 안 시켜주니까 엄마한테 부탁을 해요. 그런 말 들을 때 조금 짠하긴 해요.
음.
짠하기만 짠하기만 해요, 그냥.
짠하고 끝까지 안 시켜주죠.
아무 남편이 이렇게 하는 거에 대해서 여보 너무 하는 것 같아. 좀 뭐 이렇게 좀.
아니 아들들은 뭐 내가 어디서 나가지고 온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차별을 하냐.
어.
근데 본인은 굳이 그렇게 차별한다는 걸 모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못 느끼는 거라니까.
모르시는 거죠.
어머님도 딸이 더 예뻐요?
아니요, 전 셋 다 똑같아요. 근데 이제 단지 딸이 이제 무용을 하다 보니까 좀 손이 많이 가는 건 사실인데 좀 그럴 때는 좀 아들들한테는 좀 미안한 마음이 있어요.
음.
아들이 볼 때는 어머님은 어때요?
집에서 엄마가 아빠랑 똑같은데요.
어? 그래? 엄마도 아, 누나한테만 잘해줘요?
네. 집에서 갈비찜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 한, 한두 개는 진짜 동생이랑 저랑 줘요. 각각 한두 개씩 먹으라고. 근데 나머지는 다 누나한테 줘요. 누나 먹어야 된다고.
어머님은 왜 갈비찜 같은 거 이렇게 아들한테 안 줘요?
아니, 한, 한참 먹을 때라는 건 알고 있는데 그냥 놔두면 다 먹을 것 같아서 이제 누나 것 좀 남겨줘라.
네.
이제 그런 거고 이제 누나는 학원 갔다가 오면 거의 한 열한 시, 열두 시가 돼요.
그래서 그거를 조금 이제 챙겨주려고 하다 보니까 이제 애들이 그게 좀 서운했던 것 같아요.
지금 얘기를 들어보면 먹는 것 때문에 좀 째째하게 생각될지 모르겠지만 그게 굉장히 많이 쌓여있거든요.
아, 그거 인, 기본권이에요, 인간의
되게 많이 쌓여있는데
거기서부터 자유는 시작되거든요.
인간 존중이 시작이 먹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지금 제일 먹고 싶은 게 뭐예요?
저요? 저 피자요.
피자!
피자 먹고 싶어요?
너도, 너도 피자 먹고 싶어요?
제일 좋아하는 데잖아요.
네.
진짜 마음 놓고 먹어보라고 우리 제작진들이 피자를 준비했습니다. 아, 예.
야, 동생 내려와, 너도.
자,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너도 내려와.
내려오세요. 실컷 먹으시라. 피자 갖다 주세요. 일로 앉아, 일로 앉아. 이렇게 앞에 보고, 너도 이렇게.
야, 누나가 오늘 양보한다. 니네 마음껏 먹어.
야, 둘이 앉아, 둘이 앉아. 니네 다 먹어, 이거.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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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
야, 하나씩, 콜라 하나씩 잡아. 콜라 하나씩 잡아.
한 판씩 줘요, 한 판씩. 야, 한 판 앞에다 놓고 안 먹어봤지?
우리 누나도, 누나도 지금 출출하죠?
먹다 남은 거 하나 드릴게요. 네. 좀만 기다려.
앞에다 놓고.
앞에다 놓고 먹어.
야, 내가 이, 진짜 지금 사 년째 방송하면서 이 피자를 두고 이영자 씨가 손 안 대는 거 오늘 처음이야. 맞아, 아니에요?
난 정말 내가 이 얘기를 듣고 아버지, 나는 진짜 난 아시잖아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근데? 피자가 이렇게 많은데.
행복해?
좋아요?
그거 먹어요.
먹어. 막내 어때요? 그 한 판 딱 들고 있으니까.
맘 놓고 먹으니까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야, 팍팍 좀 먹어. 이렇게 못 먹어.
아니, 이런 속도로 먹기엔 한 판 다 못 먹을 것 같아, 이영자 씨. 그러면 어떤 속도로 먹어야 한 판을 다 먹을 수 있는지 한번 보여주시죠.
예. 야, 야, 왜 그렇게 해? 야, 그냥 완편 눈치 보지 말고 그냥 딱 접어, 접어, 딱 접어.
어떤 속도로 먹어야 돼?
야, 이 딱 접어.
한 입에 들어간 한 입에.
응.
와!
이거 안 먹어도 돼요?
빵, 빵.
어, 안 먹어도
빵 안 먹어도 되지.
네 맘이지.
아니, 먹고 싶은 대로 먹어, 먹고 싶은 대로.
네 맘이지, 남은 거잖아.
막 웃는 거 봐. 눈치 보지 말고 먹고 싶은 대로.
그래도 누나 좀 주고 싶지 않아요, 그래도? 한 조각 이렇게. 솔직히.
근데 그때
네? 아, 솔직히 싫어요?
아니요.
주고
주고 싶어요?
주고 싶어.
너는 누구 주고 싶어요?
아무나, 아무나 주고 싶은데.
마음이 좀 풀려요, 마음이? 마음이 좀 풀렸어요?
좀 당황스럽네요.
예, 뭐가요?
좀 당황스럽다고 이 모습 보니까요.
근데 근데 아버님은 예.
조금 애들도 신경 써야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차별을 한다고 이렇게 생각하는 걸 사실 조금 좀 약간 놀라셨죠?
맨 처음에 이거를 올렸다고 그래서 전 처음에 장난하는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저희 막내 아들이 제일 하고 싶은 게 저 누나 때문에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을 못 갔어요. 수학여행을 못 갔어요. 제주도로요. 근데 이제 올해 안에는 모르겠어요.
아.
막둥이가 이제 믿을지 안 믿을지는 모르는데 올해 안에는 기필코 제주도를 갔다 와서 제가 에스엔에스에 올리겠습니다.
어, 근데 누나 때문에 못 간 거예요? 왜, 왜 누나 때문에 못 간 거예요?
저랑 누나랑 수학여행 가는 거랑 공연이랑 겹쳐서 누나 거 먼저 해결해야 된다고.
아.
아유.
저는 가지도 못하고 그냥 학교에서 병원 가야 된다고 하고.
아빠가 올해 제주도 가, 간대 올해 안에 꼭.
간다고만 삼 년째, 간다고만 삼 년째 했어요.
간다고만 삼 년째야 지금?
아버님.
간다고만 삼 년째야 지금?
아버님 올해는 꼭 가세요 진짜로.
여기 지금 눈이 몇 개입니까? 이거 안 가면 난리 납니다. 예, 빚내서라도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예, 예.
되게 많이 먹었어요.
이거, 어, 그럼 다섯 조각.
와.
이거는 또 급하게 먹으면 안 되니까. 응.
자, 몇 개 가져가 이렇게.
가지고 가서 먹어 이제.
자, 아버님 좀 드세요. 따님도 주시고.
근데 애들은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아버지도 이제 다 하는데 무조건 하지 마라, 안 돼. 뭐 누나 힘들지 않니? 이렇게 가는 방식은 좀 아닌 것 같은 생각이 좀 들어요.
예, 그런데 저희 이제 막둥이 아들 핸드폰에 누나 애칭이 원래 벨리 공주 이렇게 돼 있는데 나쁘라고 써 있더라고요.
예.
어. 누가, 누가 막내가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물어봤어요. 왜 그랬냐 그랬더니 누나가 밥 차려달라고 해서 좀 싫다고 얘기를 했나 봐요. 그래서 남매인데 부모 입장에서는 서로 의지하고 이렇게 이런 모습이 좀 보기 좋은데 왜 이런 거 갖고 싸우나 싶어서.
아.
그래요.
그 누나는 그 저장이 그렇게 돼 있었던 걸 알고 있었어요, 이름이?
제가 찾은 거예요.
아, 본인이 찾았어요?
솔직히 제가 저 자신도 제가 아직 철을 안 든 걸 알고 있어요.
네.
그걸 막상 느껴보니까 진짜 얘네가 나한테 많이 쌓였구나.
음.
그런 걸 느끼니까 좀 서운하고.
음.
아버님이 좀 공평하게 바로 좀 잡아주실 거는 좀 잡아주는 게 맞지 않나 싶네요. 그리고 우리 막둥이, 너 누나한테 그게 뭐야? 이제 다음부터 그렇게 쓰면 절대 들키지 마. 알았지? 조심해야지.
비밀번호를 잘 하라고.
복잡하게
자, 어쨌든 마지막으로 아버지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하세요.
이제 아버지 이제 누나랑 이제 동생이랑 저랑 이제 차별하지 말고 똑같이 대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야, 너 사랑한다. 이렇게 막 아빠 귀엽게 임마 좀 이렇게 아빠 사랑한다 이렇게 귀엽게 해.
사랑합니다.
<laughs> 자, 막내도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 아빠, 아빠 보고.
아빠, <laughs> 누나 챙겨주는 것도 좋은데 저희도 챙겨주세요.
어. 사랑합니다 해야지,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자, 고민자입니다.
저는 아직 십 대이기 때문에 이런 마찰들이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건 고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음. 네. 네.
저는 고민인 것 같아요. 이 동생 입장에서는 지금은 너무 강제적으로 시키는 것 같으니까 고민이 맞는 것 같아요.
네. 균성 언니 자분자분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저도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왜 그런지 얘기 좀 해주시죠.
물론 부족한 우리가 인간이지만 어느 정도의 명확한 기준을 두고 정말 본질적인 거는 아버지의 사랑과 관심이고, 그리고
어디 유니세프에서 오셨어요?
네, 저는 고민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아니다.
음. 아버님이 그렇게 나쁘신 분은 아닌 것 같아요. 네. 자식들에게 공평성만 잘 알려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 저는 고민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고민이라고 생각된다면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아버님은 몇 표 나오실 것 같아요?
한 사십 표 예상하고 있습니다.
아. 에이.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에이.
저 나쁜 사람 아니에요.
아, 재밌어. 아, 아버님 제일 재밌어라. 사십 표.
사십 표로 끝내죠. 지금 나도 회사에서 직장 다니는데 이거 방송 나가면 진짜 사회생활 복잡해집니다.
아버님 절대 그렇게 보이지 않습니다. 아버님 되게 좋으신 분으로 보여 나쁘지 않아요.
아니에요.
자, 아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죠.
공부를 잘하건 안 하건 못하건 그걸 전 떠나서 애가 하고자 하는 거는 뭐 이렇게 뒤에서 서포트 해줘야 되는 게 부모라고 생각을 하고 이걸 계기로 해서 좋은 아빠, 멋진 아빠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아,
아,
네, 뭐 과연 얼마나 많은 표를 얻었는지 보겠습니다. 자, 보여주세요.
아들 잘 키웠어. 음.
오.
백십칠?
백이십칠.
어, 이거 백삼십칠 아니에요 혹시?
아버지 우승하면 다음 주에 또 나오셔야 됩니다.
백이십칠.
와, 많이 나왔어.
케이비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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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